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음, 요번 판 다이아 이 티어 솔랭입니다. 서폿은 왜 지금 똥 싸러 갔다는 거지? 음, 쿨해. 한번 써주고 가시네요. 역버프는 아닌 것 같고 미드가 안 보이네요. 아, 보인다. 일단은 피를 제일 보존하는 방법은 이렇게 한 대 때리고 빠져서 스킬 쿨 기다리고 이거 반복하는 거예요. 뭐지? 이렙갱인가? 쉔이 이렙갱? 신기하네. 음, 일단 더블유 하나 더 찍어줘야죠. 그리고 쉔이 제 정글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음, 지켜봐야겠네요. 일단, 일단 정글 먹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근데 미리 대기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바깥쪽으로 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 확률이 솔직히 더 높다고 보는데 그냥 먹어야죠 뭐. 어떻게 오면 뭐 점멸 쓰거나. 쉔이 더 백업 빠르겠지. 아니 아니 사이온. 음... 하나하나 먹어주면서 사 렙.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갱을 갈지 아니면은 집에 갔다가 정비를 하고 다시 정글을 먹을지. 일단 저기는 와드인 걸 확인을 했어요. 에코 갱을 가려면 무조건 E가 빠져야죠. 에코 E 대시기 빠졌고 쉔 올 것 같아.
가자. 오케이. 미리 미리 에코의 점멸 지점을 생각을 해서 멀리 뛰는 센스. 멀리 뛰어야 돼요. 괜히 짧게 뛰었다가 점멸 빠지니까 저럴 때는 일단 멀리 뛰고 플레이 해야 됩니다. 요래. 초반에는 파란 색깔만 가도 jungling 수월하니까 물약까지 좀 안전하게. 음, 이러면은 킬만 먹고 간 쉔보다는 leveling이 빠를 수밖에 없죠. 저는 top 경험치를 같이 먹었으니까 라인 경험치. 쉔 사 렙. 하지만 저는 이거 먹고 오 렙. 아유, 가고 싶다 이거는. 이거는 가야 돼. 갑시다 갑시다. 가면 되잖아. 문제 있나? 오, good. Nice. 봇 노플이구나. <laughs> 이러면 이러면 leveling 그냥 아주 그냥 뭐 어, 초고속이죠. 초고속. 초고속 레벨업. 말자님이 육 렙이면 좋을 텐데. 아, 육 렙 아니야. 아쉬운 부분. 그러면 일단은 돌아서 바로 top으로 가겠습니다. 라인이 생각보다 많이 밀려있거든요. 아니면은 음... 두꺼비를 먹고 육 렙을 찍고 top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트페가 육 렙이라는 거. 그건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아이고. 아니야, 그 전에 죽이면 돼. 아, 아, 더블 썼으면은, 맞았으면은 던졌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다. 이러면은 트페도 잡았거든요. 제가 죽지 않고 회복을 하고 트페가 어쩔 수 없이 깊게 들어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일단 봇으로 정글 차례대로 먹고 블루 드리고 leveling. 정글 상당히 중요해요. 카직스 정글 하시면서 레벨이 분명히 킬 먹고 갱 해주고 했는데 레벨이 낮, 낮은 분들은 상대방 정글보다 정글이, 정글이 상대방보다 못 돌아서 그래요. 정글, 정글 몹을 비워서 그래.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음, 유리할 때는 정글을 먹어주는 게 leveling 챙기는데 제일 좋아요. 아무리 잘 커도 킬 많이 먹어도 정글 잘 못 돌았으면은 레벨이 밀려요. 잘 먹어줘야 돼. 그리고 말자 하니까 용 빠르게 먹을 수 있어요. 말자 하니까 가능한 플레이. 대놓고 먹어도 되는 게 강타도 일단 있고, 말자가 저거 공허충 쓰면은 먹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가지고 오백십 나이스 불용. 그리고 바람용이었으면 이거 시도 안 했어요. 불용이니까 불용이니까 시도를 하는 거죠. 점멸 있나? 있네. 어, 슬로우 맞았다. 안돼 안돼 안돼. 쉔궁 빠지고 저기 있고. 에이, 너무 대놓고 먹는다. 그래도 너무 대놓고 먹는다. 안 가. 안 먹어. 니 먹던가 말던가. 난 안 가. 가. 갈 거야. 이거는 패시브 있죠? 사이온. 아이고. 나이스. 자꾸 빠지자. 아니야, 이거 이겨. 이거 이겨. 들어오면 제가 이겨요. 당연히 안 들어오는 게 정상. 그리고 경험치 아까우니까 조금이라도 먹어주고. 이거는 음, 다 있네요. 다행히 스펠이.
아군이 당했.
어, 그래서 죽었네.
템은 용사를 제일 먼저 가고 요무가 딜 제일 잘 나와요. 제일 잘 나와요. 뭐 신발을 먼저 사는 것도 좋은데 저는 신발을 좀 나중에 올리는 편이라서 무조건 저기를 내가 빨리 가면은 갱에 성공할 것 같다 그러면은 신발을 먼저 업그레이드 하는데 신속이나 헤르메스 기도 그 뭐지? 쿨감시는 별로예요. 쿨감시는 별로고 이제 트포도 양날도 이제 둘 중 하나는 무조건 가는데 둘 다 쿨감이 이십 퍼센트라서 벌써 수은이네. 아무튼 신속이나 헤르메스 무조건 가면 갱을 성공시킬 것 같다 할 때만, 아니면은 그냥 딜템을 더 올려서 그게 더 성공률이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딜템을 올리는 게. 긁으면 일 킬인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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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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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이거 같이 밀어줘야 되는 게 트페가 곧 궁온이야. 그리고 다시 jungling. 당연한 거예요. jungling은 당연한 거예요. 에코텔의 쉔궁 신경 쓸 게 많네. 빨리 따야 돼요. 트페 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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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오나? 말자가 오면은 궁 있으니까 라인 밀리거든요. 안 올려나? 정글 궁 빠지고 블루 카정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쪽 정글을 다 카정. 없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있네. 이주 궁, 궁 맞았나봐. 이거라도 먹어야지. 챙겨야지. 이런 거 챙겨야 레벨 차이가 나요 이제. 근데 쉔 나름 레벨 높다. 내가 씨에스를 더 못 먹었네.
저 빠지면 가면 되지. 나 왜 때려? 나이스. 근데 이걸 이렇게 잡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다. 에코님을. <laughs> 나이스. 가치가 있었네요. <laughs> 일 플러스 일로 특패도 왔어. 료무 팔백 원. 레드 삼십 초. 네, 물약이 진짜 좋아요 이게. 자, 지금 이걸로 열 번 먹지 않았나요? 지금? 집 안 가고? 열 번이면은 피를 사백 채웠다는 소린데 하나당 육십이니까 육백이죠 거의 육백. 그리고 용까지. 가끔가다 댓글로 진화버그 막혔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 아직까지 돼요. 잘 됩니다. 가야 한다 빨리. 아이고. 어, 어, 잠시만. 겁먹 부리다 죽겠다. 잠시만. 아. <laughs> 아, 점프, 점프. 무의식적으로 이 단 점프 해버렸어. 아, 왜 절로 뛰었지? 지금 가선 안 될 곳이었는데. 트페 간다, 트페. 이거를 이제 헤르메스. 저기 좀 씨씨가 많아요. 베인 벽광, 트페 스턴, 쉔도발, 쓰레쉬 그랩, 슬로우, 에코 스턴까지. 슬로우. 진짜 많아요. 무조건 헤르메스야, 이건. 무조건. 그리고 이쪽 정글 먹어주고, 아니다. 이건 top으로 바로 갑시다. 트페가 궁각 볼 것 같은데 보다 많아요.
자, 항상 말하지만 강타는 칼날부리에, 강타는 칼날부리에. 후반 가서는, 초반에는 뭐 레드나 두꺼비나 뭐 누구한테 먹어도 상관없는데 초반에는 칼날부리, 아니 아니 나중에는 무조건 칼날부리. 탐지 효과 있으니까 적 진영에 들어갔을 때는 무조건 가능하면 늑대에다가 정글 요쪽을 먹는 거예요. 한 부분을. 템은 아무튼 용사 요우무 고정으로 가지고 가능하면 헤르메스, 씨씨가 별로 없으면 신속, 그리고 요우무를 코어로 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우무를 코어로 해서 멜모셔스 양날도끼 트포 입맛, 입맛대로 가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상대방 먹을 게 없어가지고 포탑 포탑 챙기고 전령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가 좀 탐나긴 하는데 일단, 일단은 전령이지. 먹고 블루를 바로 먹나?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쉔이 먹었어. 이거 들어가면 킬인데. 어, 아, 놀래라. 큰일 날 뻔했다. 수은인데. 킬량도 안 돼, 킬량도 안 돼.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수은 없으면은 백 퍼센트 킬이라서 그냥 도망간 건데 수은이었어요, 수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탱템을 간다 한들 의미가 없다.
야, 안 돼? 아씨, <laughs> 진짜. 하, 어. 안 된다. 살고 싶다. 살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다, 살았다.
적이 학살.
헐, 쉔 학살. Good. 어시 들어오겠죠? 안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 특배 잘 산다. <laughs> 특배 잘 사네.
적을 처치.
어, 어시, 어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일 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못 도와줘. 멜모셔스는 딱히 요번 판에는 필요가 없는 게, 트페가 지금 딜로스도 심하고 수은 가서 선 리치베인에 딜은 그렇게 잘 나올 것 같진 않아서 멜모셔스를 굳이 바로 갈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요번 판은 좀 재밌는 아이템 트포 갑시다. 트포 재밌어. 트포가 아이템이 재밌기가 쉽지가 않은데 재밌어. 그만큼 비싸지만 재밌는 아이템입니다. 용 먹어야죠. 불용 먹어야죠. 먹으면은 십육 퍼센트 공격력 주문력. 그냥 먹자. 얼마 걸린다고? 팔백? 아,
학살 중.
아 뭐야, 어식 없다. 아하, 이 단 점 팔 수 있었는데 어식 없어. 요거 요거 트페 한타 참여 안하고 뭐하나? 나 잡으러 가고 싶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로 누구 한 명은 올 것 같거든요? 직선으로 가긴 뭐하고 돌아서 가고 싶은 사람이 아마 올 거예요. 아니 요거 요거 잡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맹. 레드 십 초, 십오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삼 초 기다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음, 트포나 양날, 요무 용사 다음에 가는 템이 이제 양날, 트포, 멜모셔스 세 개 중에 택하시면 되는데, 어지간해서는 멜모셔스예요.
포탑을
근데 에이피 갈 애들이 없으면 트포, 아니 아니 메, 뭐지? 양날 도끼, 양날 도끼.
적의 억제기를
그 다음에 뭐 드락사르나 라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히드라나 그냥 입맛대로 골라가시면 돼요. 그 정도만 가고. 근데 이런 판 아니고서 멜모셔스는 무조건 갈 거예요. 그 상대방 에이피가 너무 세다 싶으면은 요무 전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상대방이 너무 세다 싶으면 이제 멜모셔스, 그 다음에 양날도끼, 요무를 포기하고 딜탱트리. 카직스가 결국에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저는 여기서 트포에 기다렸다가 필멸 쉔 있으니까 잘못 갈 뻔했어. 잘 잡아주고. 안 하나?
안 하나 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딜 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카직스 정글 최대한 제가 설명해드릴 수 있는 건 다 설명했고, 카직스 갱은 여기서 끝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롤 블루는